네, 안녕하세요. 추억속보름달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게 될 게임이 아니라, 네, 플레이를 해보게 될 컨텐츠는 네, 지금 한 2주, 한 주 만인가요? 지금 한 2주 만인가? 네, 둘째, 네, 아무튼 한 번 빼먹고, 네, 영상을 다시 올리게 된, 네, 레알라디오 영상인데요. 네, 일단 먼저, 네, 영상이 제때 업로드되지 못한 점, 네, 먼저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다음부터는, 네, 한번 제대로 한번, 네, 업로드를 해보려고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네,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네, 지금 또, 네, 원래는 그거, 네, 따로 지금, 네, 따로 사연도 온 게 없고, 네, 그 다음에 카페 그래도 지금, 네, 따로 마음에 드는 게 없어, 마음에 드는 게 없기도 했었고, 네, 그 다음에 자주 들어가지도 않아가지고, 네, 일단 오늘은 또, 네, 따로 준비된 글이 없습니다. 네. 네, 일단 준비된 글은 없는데, 예, 네, 일단 준비된 글은 없고요. 자, 일단, 네, 풀마늘 다 심어놓고, 네, 준비된 글은 없는데 일단 지금, 네, 일단 게임에 관련해서 대충 할 만한 얘기가, 네, 지금, 네, 헬랩 들어온 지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 일단, 네, 지금, 네, 드디어, 네, 헬랩 탈출이 <laughs> 이제, 네, 눈앞에 있습니다. 아이고. 네, 진짜 헬랩 언제 들어왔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네, 지금 딱 2% 정도 남아가지고, 네, 2% 정도 남아가지고 오늘 나온 1, 2 퀘스트, 네, 이거 또 수행을 하고, 그 다음에, 네, 이번에 또 고구마 농사를 쭉 지어볼 예정인데, 네, 일단 네, 아마 그것까지, 네, 제대로 된다면, 네, 그렇게 잘 레벨업을 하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그럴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먼저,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따로, 네, 또 할 만한 얘기가, <clears throat> 네, 이게 방금 전에 이거, 네, 여기다가 막 그 9월 달쯤에 한, 그냥 9월 초에 여기 마늘을 쫙 심어놨거든요. 네, 여기에 마늘을 쭉 심어놨었는데, 네, 이게, <clears throat> 네, 이게 전부 다 하급이 떠져가지고, 네. 네, 농사 한번 망했었고요. 네, 농사 한번 망했었어요. 네. 네, 이게 중간중간에 들어와가지고, 네, 생육 확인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 네, <clears throat> 그냥 다른 일 한다고, 네, 확인을 못 해가지고, 네, 일단, 네, 다음에 한 4월 달쯤에 한 번 더 심어보고, 네, 정 안 되면, 네, 그냥 뭐, 네, 그, 뭐, 다음에 4월 달쯤에 한 번 더 심어보고, 네, 안 되면 뭐 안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네, 생육 뿌리고, 네, 되면 뭐 되는 대로, 네, 그냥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 <clears throat> 네, 예정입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여기도 헤어비리치 쭉 심어주고요.
네, 지금 알로에 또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아, 네, 그 다음에 이거, <laughs> 네. 네, 이게 얼마 전에 레알 쿠폰 그거, 네, 다 만기가 돼가지고, 네, 레알 쿠폰이 다 만기가 돼가지고 이것도, 네, 레알 쿠폰을 하나, 그 레알 쿠폰 3개로 그 복박 3개인가? 네, 한 복박, 네, 그 불타는 복박 3개를 받았거든요. 네, 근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거, 네, 쿠폰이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네. 아, 그 조각이 다 모여가지고 쿠폰이 하나 생겼네요. 네, 그 다음에 따로 뭐 지금 네, 새로 달인을 찍은 게, 아, 근데 기억이 안 나네요. 저번에 이것도 다 말씀을 드렸는지. 네, 일단 기억이 안 나고 있고, 네. 네, 그냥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지금 준비는 대충 다 됐으니까 일단 이게 이거 다 뭐 헤어브릿지 다 갈아엎고 그 다음에 또 따로 수확을 하면 될 것 같, 네, 그 다음 뭐, 네, 다음에 한 3월달, 4월달쯤에 네, 그냥 뭐 고구마 심어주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는 잠깐만요. 아이고, 내가 미쳤구나. <laughs> 아, 네, 이게, 네, 왜 이랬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러고 있네요. 네, 상밋이죠. 네, 상밋 다 심어주고, 네, 상밋을 다 심어주고, 아, 네, 이게 그 마늘, 네, 망작한 마늘. 네, 효율성이 참, 네, 대단하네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네, 일단 따로 할 말은 없는 것 같고요. 네, 일단 뭐, 일단 2주년 이벤트 같은 경우는 아마, 네, 공카, 예, 그리고, 네, 근데 그냥 뭐, 네, 공식 카페에 좀, 네, 자주 드나드시는 분들이라면 다 알만한 얘기니까, 네, 따로 이벤트 버그 관련된 얘기는, 네, 일단 안 하기로 하고, 예, 일단, 네, 그 얘기는 안 하기로 하고, 따로, 할 만한 얘기가, 일단 이것 좀 다 수확을 해주고, 아, 네, 그 다음에 이게 여기서 할 얘기는 아니긴 한데, 네, 여기서 할 만한 얘기는 아니긴 한데, 네, 일단 그냥 뭐, 예, 간단하게 뭐 그냥 얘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 구독자 저번에 한 50명 기념으로 해가지고, 네, 영상을 한번 찍으면서, 네, 노래를 부르든가 아니면, 네, 그리고 네, 그림을 하나 그려가지고, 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네. 네, 그렇게 한번 말을 했었죠. 네, 그게. 네, 지금 노래는 그냥 네, 다음에 써먹기로 하고, 근데 이번에는 한번 그냥 그림을 한번 그려가지고 업로드를 해볼 예정인데, 네, 거기서 네, 거의 처음으로 한번 명함을 넣어봤거든요. 네, 근데 진짜 망한 것 같아요. 아, 네. 네, 진짜 망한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게 명함 쪽도 따로 네, 공부를 하든가 아니면 네, 모작을 그려서라도 어떻게 좀 네, 대충 했었어야 되는데 요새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 아, 예, 아니, 네, 쉰다기보다는 네, 그냥 놀아가지고 네, 제대로 연습이 안 됐었네요. 아예, 네, 그림 올라온 거 보시고 네, 네, 좀 너무 못 그렸다고 네, 댓글 뭐, 네, 뭐 달 것 같네요. 네. 네, 댓글이 달릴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네, 그 다음 뭐 따로 할 만한 얘기가 있나? <laughs> 지금 네, 따로 할 만한 얘기가 네, 네, 이게 지금 요새 레강 그, 네, 저도 한, 네, 저도 한 어젠가 그래 들어와서 한번 글을 봤는데 요새 또 네, 사랑방 관련된 글이 좀 네, 카페에 좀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네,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일단 네, 그거는 너무 좀 네, 약간 좀 뭐 찬반을 예, 의견도 갈리고 네, 일단 뭐 네, 크게 뭐 말해서 네, 크게 뭐 좋은 얘기도 아니니까 네, 굳이 말은 안 하긴 네, 굳이 말은 안 할 거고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그냥 카페에 들어와서 한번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고 그 다음에 네, 그리고 또 네, 이게 할 말이 있니 없니? <laughs> 네, 이게 할 말이 진짜 없네요. 네, 그리고 또 아, 네, 그냥 뭐, 네, 어차피 할 말도 없으니까 네, 그냥 별 잡다한 얘기 그냥 다 하고, 네, 그냥 다 할게요. 네, 이거 배추를 저번에 한번 심었었거든요. 네, 이게 배추를 한번 심었었는데 네, 이게 배추가 진짜 빨리 썩더라고요. 네, 거의 한, 네, 이거 한, 그, 네, 그냥 한, 네, 한 30분 정도, 네, 그 수학 메시지, 그 메시지, 그거, 네, 수확하라는 메시지 그 알림 뜨고 나서 네, 30분 뒤에 들어왔거든요. 썩어 있더라고요. 와, 네. 네, 아주 그냥 참, 네. 네, 너무 빨리 썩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름 맞추는 것도 좀 많이 애매해가지고, 네, 일단 뭐, 네, 한 번 더 재배를 한 다음에 다림 찍고 나서 네, 배추는 그냥 접어놓고, 네, 딴 놈으로 좀, 네, 잘 한번 네, 수확을 해봐야겠죠.
네, 대두 한번 달인, 네, 대두 한번 달인, 네, 대두도 한번 달인 노려볼까요? 네, 이거 열매 채소는 어차피 네, 딸기가 레알 작물이, 네, 레알로밖에 못 사가지고, 네, 어차피 얘는, 네, 또 못 찍는 부분도 있고, 네, 그러니까, 아, 네, 근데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자, 네, 혹시 몰라서 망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하나 줍시다. 네, 아마 망할 리는 없겠지만. 네, 어제, 근데 뭐 망할 리 거의 없겠죠. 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아, 네, 잠시만요. 아, 네, 이거, 네, 지금 돈도 좀 있으니까, 네, 일단 비행기 한번 타가지고, 네, 저도 지금, 네, 영상, 네, 한 저번에 영상 찍고 나서 한 번도 안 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네, 간만에 가가지고, 네, 밭 좀 깝시다. 네, 얼마 들지는 모르겠지만 밭을 좀 설치를 해볼게요. 아우. 네, 지금 모아놓은 거 다 깨지겠네요. 아이고. 네, 일단 지금 로딩 중이고, 네. 네, 로딩 끝났네요. 아이고, 네, 횡한. 네, 도시농장 참, 네, 횡하네요. 자, 건설 들어가서 친환경 밭을 한번 설치를 해봐야 되는데, 네, 이럴 때는 축하 케이크를 하나씩 먹어주면서 하면 되겠죠. 자, 하나. 이거 하루, 아, 그냥 레알초 하나 먹읍시다. 네. 먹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깔고, 아, 이거 하나를 더 깔아야 되나? 네, 지금, 네, 그냥 200만원 가지고, 네, 크게 무리수가 아마도 없겠죠? 네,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하나 더 깔고, 네, 그냥 갑시다. 네, 그 다음에 뭐 따로 진디벌을 뭔 5마리를 모아보라는 얘기가 있는데, 아, 지금 기술 되나? 네, 이게 220 얼마, 네, 4 부족해서 이게, 아, 어차피 안 되는구나. 네, 이게 진딧물이 없어가지고, 네, 어차피 안 되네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또 따로 체력도 없어가지고, 네, 지금 뭘 할 수 있을 만한 상황도 아니니까, 네, 그냥 뭐, 네, 간만에 들른 김에 바로, 네, 그냥 원래 농장으로, 네, 시골 농장으로 돌아갑시다. 네, 로딩 중이고, 네, 네, 로딩이 좀 많이 기네요. 자, 일단 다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네, 다시 들어왔고, 네, 그리고 지금 네, 따로 할 만한 얘기가 네, 없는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면 네, 지금 따로 할 만한 얘기도 없고, 네, 카페에서 들고 온 것도 없고, 네, 메일로 온 사연 같은 것도 없고, 네, 그러니까 네, 그러면 네, 바로 여기서 영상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글을 좀, 네, 이거 글 올려도 되냐고 한 번씩, 네, 이거 글을 한번 다뤄봐도 되냐고 한 번씩, 네, 그거, 네, 댓글을 조금씩 달긴 다는데, 네, 요새는 거의 다 네, 씹으시거나, 네, 그런 경우가 좀 많긴 하더라고요. 네, 일단 뭐 다음번엔, 네, 일단 좀 더 많이 찾아봐가지고, 네, 다음번에는 한번, 네, 무슨 얘기든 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추억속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이 아마 재미가 없었겠지만, 네, 재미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영상 마칠게요.